자, 우리 두 시간의 시간 동안 엘씨, 알씨 파트를 진행해 왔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수업 시간입니다. 저는 단어를 가장 중요하게 해- 여긴다고 했죠. 그래서 저희가 공부한 것 중에 가장 많이 빈출될 만한 단어 A부터 F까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자, A, B, C, D, E, F를 이 문장에 넣어서 전체적으로 기억을 하고 있으면 오랫동안 기억이 갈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번 해석해 볼게요. A. To be found to happen. 뭐뭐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 자, 넣어서 해석하면 It was to be found to happen sooner or later. 빠르든 늦든 일어날 가능성이 높았다 라는 뜻이겠죠. 자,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 오늘 수업 참여한 여러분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오늘 취업 상담 신청한 학생 있죠? 강의실에서 대기했다가 이름이 불리면 차례대로 나오면 되겠습니다. 김지민 학생 첫 번째네요.
하신 게 많네요. 학교도 좋은 데 나오셨고 학점도 괜찮고 어, 자격증도 많으시고. 근데 이 정도는 누구나 다 해요. 자소 내용도 너무 뻔하고. 어떤 좀 자신만의 그런 특별한 그런 거 없나? 하나도 없어요? 열심히는 하셨는데 이것만으로는 안 돼요. 아니, 회사에 들어가고 싶은 건 맞아요? 그 지민, 네, 지민 씨는 뭐 뭐가 하고 싶은 거예요, 도대체? 아니, 스물네 살 먹도록 본인이 뭘 하고 싶은지도 몰라요?
씨 이번에 상해 또.
아, 상혁 선배님 있잖아. 그 이제 그 뭐
네, 지민 씨는 뭐 뭐가 하고 싶은 거예요, 도대체?
안 돼요, 저는. 빨리 이거 공부해야 그 외국 가서 음향 감독 이렇게 빨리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아, 그것 때문에 따는 거야?
네.
너무 비싸다 진짜. 나 나는 엔터테인먼트 열거. 근데 뭐 토익, 토플 안 보는 데가 없다 해서 이번에 따려고.
스물네 살 먹도록 본인이 뭘 하고 싶은지도 몰라요?
어, 지민, 왔어? 오랜만이다.
오랜만이네. 주문해?
주문? 뭐 먹을래?
나?
오늘 기분 좋아 보이네?
야, 얼마 만에 쉬는 건데. 로스쿨 왜 이렇게 빡세냐? 공부할 거 진짜 많아.
그래도 너 어렸을 때부터 하고 싶었던 거잖아.
그야 그렇지. 초등학교 때는 집에 굴러다니던 국어사전, 법전이라고 들고 다니고, 고등학교 때는 자치법정 검사해. 하, 이번 시험 준비하느라 내가 코피를 얼마나 흘렸는지 완전 빈혈 올 뻔했다니까. 그래서 너는 요즘 뭐해? 잘 돼가? 넌 항상 열심히 하니까 뭐든 잘 될 것 같아.
열심히는.
그래, 뭐 여튼 네가 하고 싶은 거 하다 보면 뭐든 되겠지. 아, 그래서 이번에 우리 로스쿨에서 파티하거든. 한 명씩 다 데리고 갈 수 있는데 너도 같이 갈래? 음, 뭐 별건 아니고 축하연 같은 건데 선배들도 많이 오고. 어? 가면 너도 인맥 생기고 좋을걸? 같이 가자. 근데 너 뭐 하겠다고 했었지?
감사합니다. 시원하게 되는 일이 없네.
오늘 하루가 좀 별로였어요?
네, 그냥 좀
무슨 일 있었는지 물어봐도 돼요?
별거 아니에요. 그냥 좀 제가 예민하게 구는 거죠.
사람은 다 다른데 누구나 다 겪는 일이라고 해서 괜찮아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냥 좀 어, 현타가 와서요.
현타요?
네. 저는 제가 남들이 하라는 대로 열심히 살아왔다고 생각했거든요. 좋은 대학, 괜찮은 학점, 자격증. 남들이 하라는 대로 열심히 살아왔다고 생각했는데 저는 그냥 남들이 좋다는 길만 쫓아온 평범한 학생 일이더라고요. 저는 이런데 남들은 다 어디서 찾았는지 하고 싶은 일을 쫓아서 나아가는 모습이 반짝거리더라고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고민하고 있는 지금 모습도 제 눈엔 반짝거려요. 필름이 한 장 남았는데 찍어주고 싶었어요. 음, 사진은 줄게요.
제가요? 그거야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쫓아가는 친구들이 얼마나 반짝이는지 못 봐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음, 이 사진 말이에요. 언제 나올까요?
글쎄요. 저도 어떻게 나왔을지 궁금한데. 뭐 그거 좀 흔들면 빨리 나오고 그러지 않아요?
<laughs> 많이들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흔들면 약품이 뭉쳐서 사진이 이상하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쪽 고민도 이 사진이랑 비슷한 거 아닐까요? 이 사진도 언제 나오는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물론 평균적인 시간은 있겠지만 그것보다 빨리 나올 수도 있고 더 늦을 수도 있고요.
저는 너무 늦는 것 같은데.
빨리 나온다고 해서 더 좋은 사진일 거란 보장은 없어요. 늦게 나왔어도 엄청 만족스러운 사진일 수도 있고.
그러다 사진이 나오지 않으면요? 사진이 안 나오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면 사진을 찍은 게 다 의미 없는 거 아니에요?
사진이 안 나오면 어때요? 사진이 나오길 기다리면서 우리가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있고 음, 맛있는 음료수도 마시고 있고요. 사진이 나오길 기다리는 동안 우리가 이렇게 대화를 나누는 이 순간에도 의미가 있죠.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 마요. 너무 불안해만 하지도 말고요. 저도 지금 와서 보니까 옛날엔 왜 그렇게 힘들어했나 싶더라고요. 열심히 해오느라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음, 사진 잘 나왔네요. 잘 찍은 사람으로서 한마디 써서 드려야겠다. 힘내세요, 지민 씨. 잘해왔고 잘 될 거예요. 여기요.
감사합니다. 어, 근데 제가 제 이름 말한 적, 응? 어디 가셨지? 누가 꿈을 꿨나? 모르겠다.